자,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발해인데요. 발해는 사실 처음 들어보시진 않을 것 같고요. 대충 어떤 느낌의 나라인지는 아마 알고 계실 것 같고, 아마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발해를 가르침으로 해서 발해에서 궁극적으로 얘기하고 싶은 게 뭔지 이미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딱 지도를 보셔도 대충 벌써 느낌이 오잖아. 딱 어느 동네에 있는 나라예요. 과거에 고구려였던 그 땅에 있는 나라죠. 그것만 가지고도 충분히 어떤 일정한 메시지를 전달받지 않으셨을까 그런 생각은 듭니다. 결국은 이제 여러분들이 예상하셨던 결국 그 얘기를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발해 누굴 계승했다? 고구려를 계승했다라는 거죠. 근데 사실은 저 지도만 놓고 보셔도 몇 가지 떠오르는 부분들은 있을 거예요. 일단은 첫 번째로는 꽤 크죠. 생각보다. 왜냐면은 고구려를 계승했다라고 하면 일종의 고구려에 대한 부흥운동인 거잖아요. 근데 이미 망한 나라에 대한 부흥운동의 규모로 치고는 웬만한, 그죠? 어떻게 보면 옛날에 고구려 잘 나가던 시절 광개토대왕 장수왕 그 시절 그 이상인 것 같기도 하고요. 상당한 규모의 어떤 영토를 자랑하고 있고요. 이게 무시할 수가 없는 땅인 게 보시면은 요 정도가 산악지대라고 볼 수 있고요. 요 빨간색이 요 정도 지금 요게 이제 압록강 얘기하는 거고 요게 이제 두만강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정도를 산악지대로 볼 수 있고 요 윗부분은 사실상 평야지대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이제 고위에 그 훨씬 더 위에 대흥안령 산맥 있고 뭐 이런 식인데 상당히 생각보다 넓은 영역을 차지하고 있어서 과거에 우리 고구려 광개토대왕 장수왕 잘 나가던 그 시절의 만주벌판을 여전히 거의 고스란히 차지하고 있구나라는 게 하나 느껴지실 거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보이네요. 랴오강의 동쪽 요동지방도 확실하게 딱 차지하고 있는 모습도 보이고요. 그리고 사실은 이 땅은 어때요? 지금 보시면 <laughs> 요게 이제 북한강, 남한강이고 요게 대동강이고 여기 평양이에요. 여기 이제 대동강 이북을 <laughs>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사실은 이 대동강 이북 지역은 과거에 신라와 신라의 김춘추와 당나라의 그 동맹 내용을 토대로 보면은 당나라가 가져갔어야 되는 그런 땅이죠. 그리고 우리가 기억하겠지만 고구려 백제가 무너지고 나서 당나라가 한반도에 좀 욕심을 부리죠. 백제 뭐 웅진도 독부, 신라의 계림도 독부, 그다음에 고구려의 안동도부 이렇게 설치해서 한반도를 다 먹으려는 욕심을 부리다가 나당 전쟁을 치르잖아요. 근데 나당 전쟁에서 신라가 당나라를 몰아낸 뒤에도 최초의 약속은 지키죠. 그래서 사실은 대동강 이북 지역은 나당전쟁 이후에도 약속대로 당나라 땅이어야 사실은 맞았었던 곳인데 이제 고구려의 유민들이 이렇게 고구려를 계승하는 새로운 국가를 만들므로써 당나라가 이 지역을 차지하려는 그 꿈을 완전히 또 그러니까 당나라는 사실은 수나라나 당나라나 중국은 저 지역을 참 못 먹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일단은 고구려가 무너진 뒤로 그 유민들이 뭐 원래 그 지역에 살던 사람들도 있고 다른 지역으로 조금 도망가는 사람들도 있고 뭐 여러 지역으로 흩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사실은 그래요. 거란이 당에 반란을 일으킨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한반도가 있고 이렇게 있으면 거란은 원래 이 만주 지역에 살던 북방민족이라고 보시면 돼요. 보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그 얘기는 이 거란이라는 북방민족은 원래는 고구려에서 고구려의 지배를 받으면서 함께 살았다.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유목민족이다 보니까 돌아다니죠. 돌아다니면서 고구려 영토에 살던 때도 있고 뭐 그렇지 않을 때도 있고 또 이렇게 퍼져 있으면서 거란의 일부는 고구려 안에 살기도 하고 그렇지 않기도 하고 뭐 그런데, 어쨌든 적지 않은 거란인들이 고구려 지배 아래서 고구려와 함께 살기도 하고 그랬었단 말이에요. 그랬었는데 이제 고구려가 무너졌잖아요. 무너지고 이 지역을 이제 김춘추 신라와 당의 약속에 따라서 이제 당이 차지하게 됐죠. 당이 차지하게 되면서 거란이 이 당에 대해서 반란을 일으킨 거예요. 그래서 이 당에 대해서 반란을 일으켰는데, 어쨌든 당에 대해서 반란을 일으켰다 보니까 이 지역 전체는 혼란에 빠져들게 되겠죠. 이 지역이 혼란에 빠져들게 되면서 이 혼란이 고구려 유민들에게는 기회로 느껴진 거죠. 어떤 기회? 부흥운동을 할 수 있는 기회. 이 망해버린 고구려를 다시 한번 되살려보리라 하는 그런 부흥운동의 기회로 여겨지게 된 거죠. 그래서 이 기회를 틈타서 그 고구려의 장군 출신이라고 하는 대조영이라는 인물이 고구려 유민들을 중심으로 말갈인도 또 다른 북방민족이에요. 고구려 유민들을 중심으로 말갈인까지 함께 이끌고 처음에는 요동으로 이동을 합니다. 처음에는 한반도와 중국의 입구라고 하는 이 랴오둥반도. 이제 중국어 발음으로는 랴오둥반도고요. 이제 우리식 한자로 읽으면 요동반도죠. 요동반도로 이동을 하는데, 아무래도 대조영이라는 사람이 혼자 간 게 아닐 거 아니에요. 적지 않은 수의 인구를 이끌고 이렇게 이 지역으로 왔다 보니까 당나라는 이런 군사적인 움직임을 일종의 반란 행위로 봅니다. 그래서 당나라가 군대를 보내서 대조영을 뒤쫓게 되고요. 그래서 대조영은 일단은 랴오둥반도를 벗어나게 됩니다. 벗어나서 만주 한복판에 동모산이라는 곳으로 옮기게 됩니다. 그래서 당군이 대조영을 추격하고 대조영이 이 추격을 벗어나면서 동모산이라는 지역을 중심으로 새로운 발해를 건국하게 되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이제 고구려 계승의식을 분명히 뚜렷하게 하는 발해라는 새로운 국가를 건국한 게 됩니다. 사실 이렇다는 건 지금 발해를 건국한 위치가 기존의 만주 땅이죠. 근데 이 만주 땅은 당나라 입장에서는 통일신라와의 약속대로면 당나라가 가져가야 되는 땅인데, 당나라가 가져가려고 했는데 거기에 고구려 유민들이 발해라는 새로운 국가를 세운 거죠. 그러니까 당나라는 그 땅을 또 못 먹게 생긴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런 상황인 거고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당나라 입장에서는 감정선이 불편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거고, 우리 입장에서는 이제 평양 지역을 중심으로 그 남쪽으로는 통일신라, 북쪽으로는 발해라는 새로운 국가가 들어섰기 때문에 남쪽의 국가 하나, 북쪽의 국가 하나 이렇게 남북국 시대가 형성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시대를 남북국 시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근데 이 부분 맨날 수업하면서 드는 생각이 가끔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언젠가 우리가 통일이 되고 한 3, 400년 뒤 지나고 나면은 지금의 이 시대를 2차 남북국 시대 그렇게 부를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지금 남한 북한이 있는 거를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그렇다는 거예요. 그냥 내 생각이야. <laughs> 아무튼 그렇고요. 그래서 이렇게 남쪽에는 이제 통일신라인데 사실은 원래 나라 이름은 신라죠. 신라인데 이제 우리가 과거에 삼국시대 시절 신라와 통일된 이후의 신라를 구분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냥 이렇게 통일신라라고 붙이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정식 나라 이름은 신라입니다. 그다음에 그 위에 이제 발해가 있는 거죠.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고, 근데 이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당나라가 그렇게 욕심 부렸던, 그리고 통일신라로부터 약속을 받았던 그 대동강 이북 땅을 당나라가 차지하지 못하고 그 자리에 이제 고구려 유민들이 고구려를 계승한 새로운 국가를 세운 거기 때문에 당나라 입장에서는 약속받은 땅을 차지하지 못한 빼앗긴 느낌이 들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당나라 입장에선 발해의 존재가 영 탐탁치 않죠. 그러니까 불편하다 이거죠. 그래서 당나라가 조금씩 이 땅에 욕심을 부리면서, 이 만주 땅에 욕심을 부리면서 조금씩 우회적으로 시비를 걸기 시작합니다. 어떤 식으로 시비를 거냐면 이런 식이에요. 한반도가 있고 이제 여기 통일 신라가 있겠죠. 그리고 중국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만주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만주가 있는데 이 만주 서편 지역에 말갈 애들이 이렇게 살아요. 근데 말갈 애들 중에 정확한 이름을 기억하실 필요는 없는데 흑수부 말갈이라고 있어요. 흑수부 말갈이라고 있는데 당나라에서 이 흑수부 말갈을 꼬셔서, 원래는 이 흑수부 말갈은 발해에 속해 있던 애들이에요. 발해 지역에 살고 있던 애들인데 당나라가 이 흑수부 말갈을 꼬셔서 자기네 쪽으로 들어오게 만듭니다. 이게 이제 발해한테는 영토에 대한 침략으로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이게 발해 무왕 때 있었던 일이에요. 그래서 발해가 여기에 단호하게 대응하면서 당나라를 오히려 공격하게 됩니다. 근데 당나라가 이 흑수부 말갈을 꼬셔서 이렇게 데려갔을 때 발해는 이 지역을 공격하는 게 아니고요. 오히려 군대를 돌려서 장문휴 장군이라는 장군을 시켜서 이쪽 산둥반도를 공격하게 됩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당이 신라와 말갈을 이용해서 발해를 그러니까 이 말갈을 데리고 가면서 조금씩 그 지역의 영토를 욕심을 부리니까 그때 이제 발해가 거기에 대응해서 오히려 군대를 남쪽으로 빼서 산둥반도를 공격하는 모습을 보이죠. 그리고 요때 이제 이 공격 활동을 할 때 좀 뒤를 든든히 하기 위해서 일본과 동맹을 맺는 모습도 보입니다. 요게 이제 무왕 때인데, 그래서 이 무왕은 왕의 이름에서도 좀 티가 나는 게 이 무자 자체가 요렇게 쓰는 힘쓸 무자예요. 무력, 뭐 싸울 무 이런 거 할 텐데, 그러니까 당나라랑 이렇게 한바탕 했었다라는 걸 왕의 이름으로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장문희 장군을 보내서 이제 당나라의 산둥반도를 공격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 전쟁 자체는요, 결론은 없어요. 그러니까는 당나라도 원하는 만큼 그 지역의 땅을 빼앗아내지 못하고요. 왜냐면 군대를 남쪽으로 돌렸어야 됐거든. 발해가 산둥반도를 공격해 들어오니까. 그리고 발해도 이 당나라가 흑수 말갈을 데리고 가는 거에 대한 대응 차원에서 산둥반도를 공격한 거지, 산둥반도를 진짜 차지할 계획은 아니었기 때문에 산둥반도를 실제로 차지하거나 그러지는 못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한번 부딪혀 본 거지 당나라도 발해의 영토를 의미 있게 빼앗아내지는 못하고요. 발해도 당나라 영토를 의미 있게 빼앗거나 정복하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한번 신경전을 벌여봤었다라는 거고요. 그다음에 그 뒤에 이제 당나라가 신라랑 같이 짜고 발해를 공동 공격하는 모습도 보여요. 근데 이것도 또 실패합니다. 이것도 잘 안 돼서 아무튼 발해와 당나라가 한 번씩 이렇게 신경전을 벌였었고요. 그리고 그 신경전은 이렇다 할 결론 없이 마무리가 되는데, 근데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들어보면은 수나라 당나라가 이 고구려 혹은 이어지는 발해까지도 굉장히 이 지역을 차지해 보려고 하고 이 지역 사람들을 무릎 꿇려 보려고 되게 노력하는데 진짜 잘 안 되는 느낌이죠. 그래서 아무튼 그런 모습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도로 다시 보시면 당나라가 발해한테 차지하려고 했던 땅은 요쯤에 위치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발해가 이 땅을 빼앗길 것 같으니까 오히려 반대로 요쪽 산둥반도를 공격한 겁니다. 굉장히 특이한 전략이죠. 그래서 당나라는 이 지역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왜냐하면 이 지역이 되게 요충지거든요. 이 지역이 되게 중요해. 산둥반도가 있어야만 이 황해로 진출할 수 있어요. 중국 입장에서는. 왜냐면 뭐 다른 데도 진출할 수 있지만 거리가 너무 멀어져. 산둥반도가 있어야 요동반도, 그다음에 뭐 이쪽 뭐 이렇게 적극적으로 진출할 수가 되게 중요한 땅인데, 이 땅을 발해가 공격을 해오니까 이 땅을 막아내기 위해서 병력을 남쪽으로 돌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서로가 어느 정도 신경전 정도로만 하고 발해도 당나라로부터 땅을 지켜낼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인 거죠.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산둥반도죠. 산둥반도. 그다음에 이제 그때 무왕 때 한번 신경전을 끝으로 당나라는 발해를 인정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당나라도 포기해버린 거예요. 막 너무 지쳐버린 거예요. 이제 뭐 수나라 때부터 당나라 때 뭐 수나라 때 살수대첩, 뭐 안시성 싸움, 어떻게 막 김춘추 말 듣고 막 선대 구고해서 이제는 고구려 무너뜨리나 했는데 다 무너지니까 그다음 발해가 또 나타나. 고구려 시즌 2야. 또 만만치가 않아. 그러니까 아 진짜 얘들 이거 안 되는구나 하고 그냥 접어버립니다. 접어버리고 그냥 당나라는 발해를 인정해줘버려요. 그래서 이제 발해와 당나라가 어느 정도는 친선 관계에 들어가게 됐는데 그때가 이제 문왕 때예요. 문왕 때고 이렇게 요때 이제 문왕 때 당나라랑 관계가 좀 개선되면서 당나라의 다양한 문화들을 받아들이기도 합니다. 그다음에 선왕 때는 전성기인데요. 이때는 이제 당나라가 인정 정도가 아니라 막 칭찬해줘요. 뭐라고 하냐면 아 너네 개짱 이러면서 해동성국이다 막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때가 이제 발해 전성기거든요. 이 해동성국이라는 표현이 이제 정식 국호는 아니고요.
당나라가 발해에 붙여준 별명이에요. 닉네임이야, 닉네임. 닉네임인데 여기 이제 이 해자가 바다 해자예요. 바다 해자고 그다음에 동력 동자고요. 그다음에 뭐 이룰 성자일 거고 그다음에 나라국, 한자를 너무 대충 쓰는데 그 이제 그런 뜻이에요. 당나라 입장에서 붙인 별명이니까 바닷가 동쪽에, 바다 동쪽에, 그죠? 그러니까 당나라 입장에서는 황해 동쪽인 거죠. 그 동쪽에 있는 잘 나가는 나라, 성국, 잘 나가는 나라 그런 뜻입니다. 이렇게 전성기를 맞이하고요. 잘 나가긴 잘 나가죠. 그리고 이제 얼마 안 있다가 결국은 무너지게 됩니다. 근데 그렇지 않아요? 그 되게 되게 거대한 국가를 설명하는데 너무 슬렁슬렁 넘어가는 느낌이죠. 뭐 이렇게 건국했대. 그다음에 뭐 이렇게 당나라랑 한번 신경전 펼쳤대. 그다음 다시 친하게 지내고 이제 망하는 거래. <laughs> 이게 사실은 왜 그러냐면 뭐 학습량에 대한 부담 때문이기도 하지만 사실 발해사가 조금 명확하게 규명되지 않은 부분들이 좀 많기는 해요. 이런저런 기록이 남아있는 것들도 조금 의심스러운 것들도 많고 다른 학설을 주장하시는 분들도 많고 뭐 이렇게 좀 교과서에 실을 만큼의 구체적으로 증명된 규명된 그런 사실관계들이 많이 부족한 면이 있어서 이렇게 좀 슬렁슬렁 넘어가는 것도 좀 없진 않습니다. 그렇고요. 나중에 이제 거란으로부터 침입, 그러니까 거란에 의해서 결국은, 근데 요때가 또 거란이 잘 나가는 시기이기도 해요. 요때 거란이 언제냐면은 우리 나중에 중국사 배울 때 왜 당나라 무너지고 잠깐 5대 19기 있다가 송나라 생기죠. 그리고 송나라 얼마 안 있다가 왜 요나라, 거란족이 요나라 만들어서 커져가지고 송나라 압박하고 막 그러죠. 그때 그 직전이에요. 이제 거란이 한참 막 요나라 만들기 직전에 막 덩치 커지고 있는 그 시점인데요. 거란이 이렇게 급격하게 세력이 커지면서 이 발해가 거기에 밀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발해도 무너지고 나서 부흥운동을 많이 시도해요. 뭐 정한국이니 무슨 무슨 이렇게 뭐 후발해국이니 뭐 많은 나라들을 세우는데 잘 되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발해가 무너지고 나서 일부는 같은 고구려를 계승한다고 얘기하는 이제 고려, 이 고려는 우리가 나중에 배울 통일신라 무너지고 나서 그 다음에 생기는 그 고려로 망명하기도 합니다. 나중에 다시 고려시대 때 볼 거예요. 그렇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 발해의 일반적인 특징들을 보자는 건데 일단은 독자적인 연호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당나라에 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당과 대등한 국가다. 당나라의 연호를 따라 쓰지 않겠다. 우리는 우리의 연호를 쓰겠다. 이런 간지 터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요. 그다음에 중앙정치기구로는 삼성육부제를 쓰는데 여기 이제 당나라 당태종이 만든 시스템이에요. 근데 이제 뭐 당나라를 따라한 거죠. 따라한 거고 완전히 똑같이 카피해 오진 않고요. 완전 복사 붙여넣기는 아니고 조금 이제 복사해 와서 붙여놓고 나서 조금 발해 현실에 맞게 이것저것 편집하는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이렇게 조금 다르긴 달라요. 다르긴 다른데 그게 이제 그냥 무조건 당나라 따라했다라기보다는 저때 삼성육부제는 동아시아 표준 느낌이에요. 그래서 신라도 삼성육부제의 영향을 많이 받고요. 완전 똑같이 쓰진 않지만 삼성육부제의 영향을 많이 받고 발해도 마찬가지고 주변국들이 당나라의 삼성육부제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발해도 이렇게 비슷한 모습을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조금 그대로 복사해 오기보다는 조금 발해 현실에 맞게 이름이나 구성 이런 것들이 조금씩은 변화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근데 이걸 뭐 다 외워라 뭐 이렇게 지금 여기 나오는 뭐 중서성, 문하성, 상서성 뭐 이거 아니면 발해 뭐 정당성, 선조성, 중대성 뭐 다 외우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니야. 이거 그냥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거 외우라는 얘기 아니야. 외우라는 얘기 절대 아니고 그냥 어떤 정치 제도 운영에 있어서 당나라의 영향을 좀 받긴 받았더라. 그냥 그렇게 그냥 가볍게 가볍게 그냥 그리고 넘어가시면 돼. 외울 필요도 없어요. 그냥 그랬었구나 그냥 하고 그래 그래 이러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렇고요. 그다음에 이런 좀 차이점이 있긴 한데 그냥 뭐 그렇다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부드럽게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렇고 그다음에 지방행정구역은 진짜 외우실 거 없어요. 진짜 5경 15부 62주라고 하는데 진짜 외울 거 없어요. 진짜 외울 거 없고 그냥 전체, 그러니까 발해 그 드넓은 지역 전체를 15개의 부, 그다음에 부 안에 62개의 주로 나눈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경은 그 신라의 오소경 기억나시죠? 비슷한 역할이에요. 조금 차이는 있는데 어쨌든 비슷한 역할입니다. 광역시 역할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좀 어떤 차이냐면 그 발해는 저 오경을 다 한 번씩 돌아다니면서 천도를 하긴 했었어요. 중경, 상경, 동경 막 이런 식으로 천도를 하긴 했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지방 광역시 개념으로 두는 신라의 오소경 제도랑 조금 차이는 있지만 굳이 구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그리고 이거 자체를 외울 필요가 없어요. 5경 15부 62주 그냥 한번 보여드리는 거지 이걸 외워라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그냥 그랬어? 그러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오경은 이제 이거 봐봐, 이거 오타 친 거 봐라. 정치, 경제, 문화의 중심지죠. <laughs> 귀찮아서 안 바꿀게요. 미안해요. 아무튼 그렇고 그래서 이렇게 중경, 상경, 동경, 남경 뭐 이런 식으로 상경 용천부에서 가장 오랫동안 수도로 있었습니다. 그렇고 그다음에 부 아래 주현을 두는 모습이고요. 그다음에 각 지방의 촌락은 토착 세력가인 수령이 다스린다 이러는데 요게 이제 통일신라로 치면 주, 부, 군, 현, 현 아래 촌이 있었죠. 촌이 가장 작은 단위였고 그 가장 작은 단위의 촌의 어르신을 이제 촌주로 모시잖아요. 그래서 그 지역 어르신을 이것도 비슷한 거의 똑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근데 이제 발해가 있었던 만주 지역은 조금 특이한 게 고구려 유민들만 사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 지역에는 물론 고구려 유민들을 중심으로 그 지배를 받고 있지만 거란인들도 살고요, 말갈족도 살고요, 뭐 이런저런 되게 많은 북방민족들이, 소규모의 북방민족들이 막 산단 말이에요. 그러면 발해 입장에서는 물론 발해가 지배하고 있는 국가지만 그 이런저런 작은 단위의 민족들의 여러 가지 삶의 특징이나 어떤 문화적 특성 이런 것들을 존중해 줘야 돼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 지역의 나름대로 그 부족의 리더가 있을 거 아니에요. 부족장 역할을 하는 그들을 수령으로 삼아서 약간 너네들은 너네들이 이렇게 좀 셀프 관리해. 약간 이런 느낌으로 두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각 지방 촌락은 토착 세력가인 수령이 다스린다. 이렇게 해서 그 각 부족들의 어떤 개성을 존중해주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다음에 군사 조직은요, 그냥 정말 적어두고 지나가세요. 이거 외우란 말 절대 안 나와. 중앙군을 10위라고 10개 부대로 중앙 수도를 지켰다라는 건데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지방도 적당히 이제 지방을 지킬 수 있는 여러 가지 군사적인 중요한 지역, 요충지라고 하죠. 그런 지역에 별도의 군대를 설치했었다. 가볍게 가벼운 마음으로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그래서 발해가 계승한 나라는 어느 나라의 시즌2다? 고구려의 시즌2라는 거죠. 그게 곳곳의 흔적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즉 무슨 얘기냐면 발해를 건국한 사람들이 옛날에 고구려 사람이라는 흔적이 여기저기서 막 나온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거는 이제 건물의 지붕 양식인데요. 그 지붕의 맨 끄트머리를 수막새, 암막새 그렇게 불러요. 보시면 지붕 보시면 뭔지 이제 아시겠죠? 이거 보면 요게 요 동그라미 요게 수막새고 요게 암막새고요. 그다음에 요 지붕의 맨 사이드에 이렇게 삐쳐 올라와 있는 걸 치미라고 하는데 고구려나 발해의 수막새 모습이나 치미의 모습이 거의 똑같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마도 발해의 건축물들은 과거에 고구려 사람들 남아있는 사람들이 세웠거나 아니면 그 사람들한테 기술을 배운 사람들이 세웠거나 이렇게 계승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온돌도 마찬가지고요. 아무래도 이제 온돌은 방을 따뜻하게 데피는 거니까 북쪽에서 더 많이 발달했겠죠. 그래서 고구려에서 온돌이 먼저 발전하는데 뭐 지금 아파트도 온돌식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뭐 온돌식 뭔지 아시죠? 이렇게 온돌 아셔야지. 이렇게 집이 있으면 집 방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제 그 부엌이 이렇게 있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아궁이를 떼잖아. 그러면 아궁이 칵 떼면 이제 물을 끓이죠. 그러면 여기 이제 관 같은 게 있어서 요 뜨거운 물과 기운이 요렇게 해서 지붕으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가 데펴지는, 방이 데펴지는 그런 방을 데펴서 전체 방의 온도를 높이는 그런 이제 온돌의 원리인데, 요게 이제 그 뜨거운 물이나 이렇게 기운이라기보다는 그 기온이 이렇게 전달되는 그런 공간으로 볼 수 있겠죠. 근데 요 온돌도 고구려와 발해가 똑같이 보인다는 거예요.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 무덤 중에서 기억나시려나? 굴식돌방 무덤이라고 방이 있는 형태의 무덤들 있죠.
이렇게 무덤인데 굴을 파고 들어가면 요 안에 이렇게 방이 나오는, 그죠? 근데 이 방의 천장을 처리할 때 요런 식으로 네모를 정사각형 마름모, 정사각형 마름모를 교차 배치해서 조금씩 면적을 좁혀나가는 형태로 그런 식으로 요렇게 좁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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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장을 처리한다는 거죠. 이런 걸 모주림 구조라고 해요. 이걸 이제 위에서 보면 저런 식으로 정사각형과 마름모가 교차돼서 올라가는 느낌이고 이걸 옆에서 보면 이렇죠. 이런 식으로 모주림 구조로 천장을 처리하는 방식인데 이게 똑같다는 거예요. 고구려와 발해가. 이런 모습들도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역시 발해가 고구려를 계승하고 있구나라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게 제일 결정적이에요. 그 당시 동아시아권 여러 나라들의 외교 문서를 보시면 발해인 뭐라고 하고 있어요? 고구려의 옛 땅을 회복하고 부여의 전통을 이어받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발해 왕이 다른 나라한테 서신을 보낼 때 자기를 뭐라고 소개하냐면 고려 국왕 대음무가 보냅니다. 이런 식으로. 대음무는 이름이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기가 발해의 왕인데 자기 자신을 Let me introduce myself 할 때 I'm the king of 고려 이런단 말이에요. 이 보통 고구려 삼국시대 고구려도요. 가운데 구자는 빼는 경우들이 꽤 많았어요. 외교 문서에. 그러니까 이제 발해의 왕인데 그치? 다른 나라한테 나를 소개할 때 뭐라고 하는 거예요? Let me introduce myself. I'm the king of 고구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발해의 왕인데. 그러니까 이 계승성을 명확하게 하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그 다음에 신라인들도 최치원이 뭐라고 하고 있어요? 지난날의 고구려가 오늘날의 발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일본도 보시면 발해는 고구려의 옛 땅에 세운 나라이다. 백성에는 뭐 인구상으로는 말갈인이 많다고 볼 수 있지만 고구려인을 토인이라고 하고 있죠. 토인은 원래 그 지역을 주도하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그래서 토인이 촌장이 되었다 이런 얘기하고 있죠. 토인이 그 지역을 이끌고 있다라는 거죠. 그다음에 일본 천황은 삼가 고려 국왕에게 문안한다. 그러니까 지금 발해 왕한테 다른 나라 왕이 고려 국왕이라고 칭해주는 게 무례함이 아닌 거예요. 일본의 천황이 발해 왕에게 고려 왕이시여 이렇게 표현해 주는 게 그게 무례한 게 아닌 거인 거야. 이해되시겠죠? 그럴 만큼 발해는 어디에 대한 계승성을 명확하게 하고 있어요? 고구려에 대한 계승성을 명확하게 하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네, 이번 시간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